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언니 이거 신상 원피스인데 아사면이에요. 사실 요거는 하나만 입게끔 요 겨드랑이가 살짝 이렇게 겨드랑이 부분에 약간 잡아져 있어요. 이 고무줄 느낌처럼 살짝 있어요. 그래서 한 개만 이렇게 목선 많이 파이지 않게 하나만 입어도 되는 라인이고, 내가 나시가 싫다 그러면 언니들 이렇게 언니들 티셔츠 흰 티 하나 받쳐 입어주셔도 돼요. 내가 그냥 면티 같은 거 언니 받쳐주셔도 되고, 요렇게 입고 언니들 볼레로를 걸쳐주셔도 되게 예뻐요. 내가 요렇게 나시를 입고 요 위에다가 망사 볼레로를 짧은 거 요렇게 걸쳐주셔도 되게 예뻐요. 얘네 자체적으로 요 겨드랑이 부분을 살짝 잡아줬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만 입게끔 나오는 원피스다 생각하셔도 되고, 여기 왜 겨드랑이 이렇게 많이 파이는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 있죠? 그런 언니들한테 되게 좋아요. 아사면이에요 언니. 감촉 되게 좋은 아사면이고 주머니 되게 잘 나와 있어요. 칼라는 언니들 그린하고 여기 핑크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그리고 이렇게 밤색 세 가지 칼라. 칼라감은 다 잘 나가요. 색깔 자체 되게 예쁘고, 여기 언니 가까이서 보면은 막 꽃들이랑 여러 가지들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그린 칼라 굉장히 얇고 시원해요 언니. 아사예요. 아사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 언니들 밤색, 그린, 핑크. 핑크라고 그래서 막 화사한 핑크가 아니고 인디 핑크라고 그래서 언니들 톤 다운된 핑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은 그냥 프리 사이즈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77 언니들까지는 그냥 다 맞아요. 이게 목선이 언니들 많이 파이지 않았어요. 근데 내가 요걸 늘려서 그냥 최고까지 입겠다 그러면 언니들 가슴 단면 되게 좋아요. 58. 58까지 가능하세요. 근데 언니들 요거 언니들 늘리지 않고 그냥 느슨하게, 요게 언니들 뭐 과하지 않아요? 겨드랑이 파인 게 아몰 자체가 여기 자체 언니들 이렇게 샤링이 잡아져 있어서 내가 여기를 느슨하게 편안하게 입으냐 이 차이예요 언니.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고 나시 원피스 그냥 한 개 입는 거 좋아하는 언니들 이런 거 추천드려요. 저한테 됐다고 해서 다 언니들이 사이즈 크다고 하시는데 절대 안 커요 언니들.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아사예요. 아사나 린넨 뭐 인견 이런 거 다 언니들 미어지면은 그냥 생명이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조금 미어져가지고 안으로 박는다 그러면 요만큼이 들어가요. 이걸 말아서 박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언니들 편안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좀 넉넉하게 입어주시란 소리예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얘가 핑크예요. 그린, 밤색. 핑크, 그린, 밤색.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색감 자체 되게 예쁘고 약간 민망하다 이러면 언니들 그냥 이렇게 면티 하나 받쳐 입고 입어주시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세 가지 칼라인데 칼라는 다 잘 나가요. 얘는 사실 오늘 들어온 건데 이거 며칠 전부터 주문해놨던 건데 계속 못 들어왔어요. 이 면 자체가 너무 좋고 염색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총장 언니들 114, 114예요. 114 보편적인 원피스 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입었을 때 언니들 약간 종아리 있죠? 종아리 느낌처럼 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기 되게 좋고, 일단은 제가 언니들 각도가 저희가 약간 지하상가여도 이 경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각도가 조금 이렇게 비스듬히 되어 있어서 조금 부해 보일 수 있어요. 언니들 그건 참고해 주세요. 오히려 더 현실적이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가분수 느낌처럼 나오거든요, 항상. 옆선에 언니들 주머니 되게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보이시죠, 언니? 주머니 편안하게 잘 나와 있고 사이즈 너무너무 좋아요, 언니들. 날씬한 언니들은 퐁당 빠지듯이 입기 때문에 다 예뻐요. 근데 내가 가슴 단면이 타이트하게 입는 언니들한테는 항상 가슴 단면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아사면이 요렇게 굉장히 시원한 소재라는 거 언니들 손이 왔다 갔다 보이잖아요, 언니. 요렇기 때문에 원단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약간 제가 시스루 느낌처럼 햇볕에 보일까 봐서 뭐 인견 속바지 정도, 레깅스 속바지 정도 챙겨 입어주시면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언니 이너 바지 입어주셔도 되게 좋아요. 저는 언니들 뚱뚱하기 때문에 바지를 좀 안에다가 자주 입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색깔 세 가지 너무너무 예쁜 원피스 언니들 소개해드렸어요. 언니들 오늘 여기까지. 언니들 감사합니다.